안녕하세요. 백지현의 살라다육입니다. 꾸벅 방문해주셔서 감사해요. 오늘은 투구를 식재해 볼 건데요. 제가 선인장에 빠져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맨날 선인장만 올리고 있죠. 근데 선인장이 너무너무 좋아요. 다육이 처음 빠졌을 때 그 증상을 똑같이 겪고 있답니다. <laughs> 자, 그런 언니들도 계시죠? <laughs> 자, 일단 얘를 분리해 볼게요. 자, 얘는 뭐 가시가 없는 아이라서 뭐 그렇게 뭐 걱정할 필요 없으시고요. 자, 음, 얘도 뿌리가 어느 정도 있었나 봐요. 이걸로 살살 털고. 자, 저는 항상 말씀드렸어요. 저는 정답이 아니랍니다. 그냥 제 방법대로, 제가 다육이 키우던 방법대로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 식재하는 방법, 뭐 분갈이하는 방법, 뭐 이런 처치 방법은 저희 전문가들 많으시잖아요. 그분들한테 그분 영상 보시고 배우시고요. 저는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. 자, 자, 이게 약간 스노우투구랑 비슷해서 제가 화분을 하얀색으로 해봤어요. 근데 잘 어울리죠? 아, 이거 화분 고르는 것도 진짜 미적 감각이 필요한 그런 건가 봐요. 그 언니들, 그 고수님들 가끔 이제 쇼츠 올라오는 거 보면, 와, 어쩜 그렇게 찰떡으로 이렇게 잘 맞춰서 화분을, 어, 식재를 하셨는지. 정말 짱, 짱, 짱. 언니들 짱. 자, 아, 이거 진짜 기름칠 해야겠네요. 잘 안 돌아가면 우리 구원 악령님께서, 지금은 악녀와 청, 천사들인가? 기름칠 하시라고 했거든요. <laughs> 기름칠 해야 될 것 같아. 짜잔! 우리 투구도 식재가 끝났습니다. 자, 자랑 타임! 아니, 너무 예쁘다. 아, 이거 또 어떤 꽃을 피울까, 이거? 진짜 너무 궁금한데. 선인장 피는, 꽃이 피는 시기가 따로 있을까요? 저도 아직 잘 몰라가지고 뭐 폈다 졌다 폈다 졌다 하신다고 하긴 하는데, 제가 이제 선인장을 드린 지 한두 달밖에 안 되기 때문에. 자, 됐다. 자랑 타임. 유, 예쁘다 예쁘다. 하나, 둘, 육각이네요. 얘는 육각. 제가 지난번 라방에서 육각 주세요 그래야 되는데 육각 주세요 그래가지고 <laughs> 발음주의. <laughs> 예쁘죠? 음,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시러 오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꾸벅 사랑해 공주. 안녕.